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월입니다. 오늘은 제가 작년에 정말 잘 썼던 쿠션이 있어요. 제가 이 쿠션의 피부 표현에 반해서 피부 표현 예쁜 쿠션 두 가지라는 영상도 만들고 쇼츠도 만들고 그래서 가을 겨울에 굉장히 잘 썼던 쿠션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 브루케시아 스킨 인핸서 컴팩트 쿠션 글로우였거든요. 근데 이 쿠션이 매트 버전으로 출시가 됐다길래 오늘 리뷰하려고 가져왔습니다. 안 그래도 댓글에 이 쿠션 리뷰 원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바로 리뷰 시작할게요. 일단 외관은 이전 글로우 버전이 하얀색에 초록색이 포인트였다면 매트 버전은 초록색에 오렌지 컬러가 포인트로 브루시케아의 상징과도 같은 이런 꽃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브루시케아 쿠션을 작년 일본 여행 갔을 때도 들고 갔는데 이 쿠션이 되게 얇아요. 그래서 들고 다니기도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였는데 같은 두께로 이렇게 출시가 됐습니다. 컬러는 총 5가지로 출시가 되었고요. 저는 글로우 버전에서 소프트 로지 컬러를 사용해서 소프트 로지 컬러 비교를 해봤는데 매트 버전의 소프트 로지 컬러가 조금 더 누렇고 약간 더 잿빛이 느껴졌습니다. 이제 제형도 살펴볼게요. 이게 매트 쿠션이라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쫀쫀한 느낌의 발림감입니다. 안에 파우더리한 입자가 굉장히 작고 촘촘하게 채워져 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두드려서 스머징 시켜보면 퍼석해 보일 정도로 매트하진 않지만 광채 없이 매끈하게 마무리가 되는 세미매트 제형이었습니다. 이제 얼굴에 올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글로우 버전에서는 소프트 로지 컬러를 사용했었는데 이 글로우 버전은 되게 얇고 투명하게 발려서 약간 밝은 컬러를 사용했어도 막 그렇게 둥둥 뜬다 이런 느낌이 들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번 매트 버전은 어느 정도 두께감도 느껴지고 컬러 자체도 글로우 버전보다 조금 밝게 나와서 오늘은 딥 베이지 컬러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에 들어있는 내장 퍼프가 생각보다 단단해서 살짝 누르면 고작 요만큼 묻어나오고요. 살짝만 더 묻혀준 다음에 양 조절해주고 올려볼게요. 오, 너무 많이 양 조절했나 봐. 올라가는지도 모르겠네. 지금 양을 굉장히 적게 올려서 엄청 얇게 올라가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이 정도로 올려보면 오! 최근에 매트 쿠션들은 쿨링감이 느껴지는 애들이 많지 않았거든요. 근데 얘는 바르자마자 쿨링감이 느껴지고 올리자마자 느끼는 거는 커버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얇은 쿠션이라는 생각이 들진 않고 커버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만한 쿠션인 것 같아요. 최근에 되게 얇은 제형의 쿠션이 많이 출시가 돼서 그런지 이번 브루시케아 쿠션이 막 진짜 엄청 두껍다 이런 느낌은 아니거든요. 그래도 최근에 출시되는 쿠션들에 비해서 어느 정도 두께감이 느껴지는 쿠션입니다. 근데 이렇게 두께감이 어느 정도 느껴지는데 피부에 타타타타 하면서 붙는 게 느껴지는 그런 쿠션이에요. 어느 정도 두께감도 있고 커버력도 높다 보니까 피부 표현이 엄청 깔끔하게 이렇게 되고 코 옆에 붉은기도 커버해 볼게요. 코 옆에 붉은기 커버는 이 정도로 됩니다. 코 옆에는 더 적은 양을 사용해서 올리는데도 커버력이 꽤 괜찮아요. 그리고 이 쿠션이 매트한 쿠션으로 출시됐는데 확산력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순식간에 이렇게 반쪽을 펴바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 반쪽만 발랐을 때 느낌은 이런 느낌이에요. 진짜 깔끔하죠? 파운데이션에 컨실러를 섞어서 바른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커버력입니다. 일단 커버력이 좋은 게 마음에 드네요. 저는 쿠션이 엄청 얇고 자연스러울 게 아니라면 커버력을 어느 정도 가져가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첫인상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피부 표현도 완전 뽀송, 푸석해서 좀 더워 보이게끔 마무리가 되는 게 아니라 잘 닦아놓은 바둑돌 마냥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컬러감도 23호가 적당히 화사해지는 그런 느낌의 컬러감이에요. 나머지 반쪽도 마저 발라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계속 얘기하지만 얇은 제형의 쿠션이 아니다 보니까 밀착력은 조금 떨어진다 싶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따가 손으로 밀어보면 그대로 다 벗겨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쿠션입니다. 근데 피부 표현이 너무 너무 괜찮은데? 이게 분명히 글로우도 아니고 매트도 아니거든요? 근데 진짜 그냥 잘 닦아놓은 바둑돌 같은 느낌. 그래서 사계절 내내 사용해도 크게 부담스럽지 않을 것 같은 피부 표현입니다. 그리고 이쪽도 코 옆에 붉은기 커버해볼게요. 코 옆에 붉은기 커버는 이 정도. 그리고 제가 이쪽 볼에 여드름, 흉터, 여드름들이 막 이렇게 남아있는데 여기에 한 겹 더 올려서 커버력이 쌓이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두 겹 정도 레이어링 했을 때 확실히 피부 표현이 두꺼워지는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커버력은 확 올라갑니다. 커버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괜찮을 만한 쿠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얼굴 전체적으로 발라놓은 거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엄청 얇고 자연스러운 느낌은 아니지만 가려줄 거 싹 가려주고 은은한 광채가 살짝 느껴지니까 피부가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의 쿠션이에요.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는 일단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가까이에서 보면 또 다르잖아요. 가까이에서 봐볼게요. 이 정도 거리에서 봤을 때 되게 무리 없이 깔끔하게 발린 것 같아 보이긴 하지만 제가 요즘에 앞볼에 요철, 각질 뭐 이런 게 좀 심하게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 앞볼 쪽에는 뭔지 모를 포슬한 느낌이 살짝 느껴지고요. 근데 또 모공 커버는 엄청 잘 해줍니다. 제가 최근에 모공이 좀 많이 처져서 고민이었는데 그런 처져서 길쭉해진 모공까지 아주 그냥 꽉꽉 채워주는 그런 제형이에요. 그리고 바른 직후에 눈가 주름 끼임 크게 느껴지지 않았고 팔자주름 끼임도 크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제가 요즘 갑자기 입술이 엄청 건조해서 입가가 들뜰 법한데 입가에도 들뜸 없이 깔끔하게 이렇게 발렸네요. 근데 이 볼에 있는 여드름 흉터에서는 약간 각질 부각이 느껴지고 코 옆에 있는 모공은 완벽하게 가려주지 못했고 끼임이랑 들뜸, 각질 부각이 미세하게 느껴졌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리고 제가 엄청 잘 뜨는 코끝에서는 이렇게 포슬한 느낌이 살짝 드네요. 이 상태로 한번 밀어서 얼마나 잘 붙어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근데 이게 잘 붙어 있을 만한 제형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벗겨집니다. 마스크 시국에 출시가 됐으면 굉장히 별로다라고 혹평을 받았을 만한 그런 두께감과 밀착력을 가지고 있고 퍼프에 그냥 남아있는 양으로 정리해주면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 이렇게 가까이에서도 보고 밀착력 테스트도 다 해봤는데 얼굴 반쪽만 발랐을 때는 컬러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얼굴 전체적으로 싹 발라놓은 거 보니까 조금 황토 같은 느낌이 있다. 컬러가 아쉽네요. 지속력 보기 전에 얼굴 반쪽에만 파우더 처리 싹 해주고 지속력 보도록 할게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쿠션이 엄청 매트한 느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파우더 처리하고 사용해도 괜찮을 만한 그런 쿠션 같아요. 지속력 볼게요. 그리고 10시 31분, 7시간 반 정도가 지났는데 일단 속건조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의 유분이 올라오는데 최근에 사용했던 쿠션 중에 이렇게 속건조가 없는데 유분도 별로 안 나오는 쿠션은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냥 피부가 적당히 좋아 보이는 정도의 윤광만 이렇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난 후에 모공 부각은 거의 안 느껴지거든요. 파우더 처리를 하나, 파우더 처리 안 하나 모공 부각은 안 느껴지는데 처음 발랐을 때 이 앞볼 쪽에 살짝 들뜸이 느껴졌잖아요. 그래서 파우더 처리 한쪽에는 여전히 이런 들뜸, 아주 미세한 들뜸이 남아있으면서 살짝 몽글몽글 뭉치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파우더 처리 안 한 쪽에서도 여기 아래쪽에 살짝 몽글몽글 뭉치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눈가 주름 끼임 양쪽 다 느껴지는 편이었고 팔자주름 끼임 파우더 처리 안 한 쪽에서는 느껴지고 파우더 처리 한 쪽에서도 아주 약간 느껴지네요. 그리고 입가 들뜸도 살짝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외출하느라 쉐딩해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이 코끝에 남아있던 들뜸도 그대로 남아있고 그리고 제가 방금 나갔다 들어오면서 비를 좀 맞았는데 비 맞은 데는 큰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코 옆에서도 꽤 깨끗합니다. 파우더 처리 안 한 쪽에 끼임이나 들뜸 이런 건 크게 느껴지지 않았는데 살짝 지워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파우더 처리해준 쪽에서는 들뜸이 약간 느껴집니다. 뭐랄까 좀 자잘한 무너짐이 느껴지긴 하는데 전 이 정도면 처음 발랐던 거의 그대로 유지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아래쪽 지워서 darkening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지워보면 제가 그 코랄 컬러의 블러셔를 하긴 했는데 지금 쿠션을 다시 안 발라도 darkening이 있는 게 느껴집니다. 컬러가 엄청 누래져요. 그래도 확실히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발라서 darkening 확인해 보면 어마어마하죠? 제가 지금 컬러를 잘못 발랐나? 라고 착각할 만큼 darkening이 꽤 세게 옵니다. 컬러 자체가 어두워지는 느낌도 들면서 안색이 누래지는 그런 느낌의 darkening이 있어요. 그리고 수정 화장 해볼게요. 수정 화장 하기에는 막 그다지 좋은 느낌의 쿠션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처음 바른 그 상태가 가장 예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파우더 처리해준 쪽에도 지워서 darkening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보면 파우더 처리를 해줘도 darkening이 진짜 많이 느껴집니다. 아, 이거 무너짐이나 피부 표현 자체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darkening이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저는 darkening 때문에 한 컬러 밝은 컬러를 쓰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수정 화장이 잘 안 되는 것 같은 가장 큰 이유가 이겁니다. 볼 앞에 뭉쳤던 부분에서 들뜸이 꽤 심하게 일어나요. 그리고 파우더 처리해준 쪽도 마찬가지로 들뜸이 좀 심하게 일어나는데 파우더 처리해준 쪽에는 양을 많이 안 올렸거든요. 그래서 파우더 처리 안 해준 쪽보다 덜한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수정 화장을 했을 때 들뜸이 이렇게 생깁니다. 코 옆에서도 이런 포슬포슬한 느낌이 들게끔 수정 화장이 되고 파우더 처리해준 쪽은 그래도 코 옆에 깔끔하게 수정 화장이 되네요. 이렇게 오늘 브루케시아 스킨 인핸서 컴팩트 쿠션 알아봤습니다. 저는 이전에 글로우 쿠션을 진짜 잘 썼던 사람으로서 요 매트 버전이 좀 아쉽게 느껴집니다. 뭐 피부 표현이나 커버력 자체는 괜찮았는데 컬러가 일단 굉장히 아쉽고 이 아쉬운 컬러가 시간이 지나면서 더 누렇고 어두워진다라는 게 진짜 많이 아쉬운 느낌이 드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쿠션 구매한다고 하시면 한 컬러 밝은 컬러, 내 피부톤보다 한 단계 밝은 컬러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 쿠션이 뭔가 익숙하다 싶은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해봤는데 확실히 요즘 나오는 쿠션 트렌드들이랑은 약간 다르거든요. 요즘 출시되는 쿠션들은 되게 얇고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피부에 올라가는데 얘는 한 4, 5년 전에 유행했던 그런 쿠션들의 느낌이 듭니다. 근데 4, 5년 전에 유행했던 쿠션보다는 얇고 밀착력 있게 달라붙는 그런 느낌이라서 예전에 베이스 메이크업 트렌드를 좀 좋아했다 하시는 분들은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피부 타입에게 추천드리냐, 컬러를 제외하고 제품력만 놓고 봤을 때 저는 건성, 수부지, 지성 그냥 다 쓸 수 있을 법한 쿠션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직까지는 건성한테는 조금 매트해서 들뜸이 느껴지긴 하는데 날이 조금 더 더워져서 여름이 되면 건성분들 잘 쓰실 것 같고, 수부지나 지성분들은 지금부터 해가지고 파우더랑 같이 해서 여름까지 굉장히 잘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이게 컬러만 좀 괜찮았으면 잘 썼을 것 같은데 컬러 때문에 좀 잘 모르겠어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오늘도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 안녕!